월드 아레나 종료 일정 떴습니다. 월드 아레나 종료는 칠월 팔일 목요일 이 주 남았죠? 그리고 업데이트 안내, 아레나 새로 열리고 프리시즌 끝나고 이번 주까지죠. 그리고 아레나 다음 주부터 열립니다. 테두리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효과 저항 세트 나왔는데 갑옷이랑 신발이랑 반지 세 개 빼고 딱히 그냥 저거 세 개 정도. 자, 그리고 픽업 크라우 라비, 이번 주 크라우 라비거든요. 근데 뭐 여기에는 공개가 되진 않았는데 해변의 벨로나 나와요. 자, 이제 그러면 그럴 거야. 아, 저 근데 저 크라우도 필요하고 저 라비도 필요하고 아니면은 막 시구루도 필요한데 근데 헤로나가 나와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은 크라우, 라비 버려. 일단 헤로나, 일단 헤로나랑 음료수 딱 뽑아두고 그리고 생각하십시오. 그 정도로 헤로나랑 성능이 정말 좋습니다. 무조건 헤로나. 헤로나 뽑으면 콜라보 못 뽑을 수도 있다고요? 선택은 해야지. 그거는 그거는 그거예요. 검증된 맛집이냐 새로 오픈할 음식점이냐, 그거 차이예요. 그렇게 하고, 맞아요. 이번 주 금요일에 밸런스 패치 사전 공개도 있죠. 그리고 바캉스 유핀에도 그 다음에 칠월 이십이일이었죠. 그때 픽업을 한다고 하긴 했는데 바핀의 성능이 조금 아쉽단 말이에요. 근데 내일 모레 그때 밸런스 패치를 하긴 하는데 거기에서 바피네가 상향을 먹으면 그럼 또 말이 달라져요. 일단은 뭐 바피네는 나오려면 좀 멀었으니까 밸런스 패치 나오고 한번 봅시다. 카이데스 및 장비 세트 효과 개선되고 뭐 쉬워진대요, 카이데스가. 그리고 공격력 세트는 십 퍼센트 더 세지고 생방은 오 퍼센트씩 더 세지고, 그리고 카이데스 속도 십 퍼센트가 십이 퍼센트로 오르긴 하는데 어, 아이 뭐 차이는 나긴 나는데, 아 근데 제가 카이데스 장비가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네, 이거는 개인적으로. 자, 그리고 상처 세트, 이거는 좀 클 것 같아요. 나중에 좀 카이데스 다들 많이 돌고 하면은 상처 헤로나 막 그런 식으로도 좀 할 것 같아. 그리고 관통 세트, 단일 공격 시 대상 방어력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쓸만한 애들이 뭐 도전자 도미니엘, 최강 모델 루루카, 아니면 뭐 잔영이 비올레토, 아니면 아까 막 그 전투형 마야, 막 그런 애들, 그런 애들이 좀 많이 낄 것 같고. 그리고 장비 강화 비용 십오 퍼센트 감소. 그리고 강림 뭐 다음 주인가요? 아, 다다음 주인가? 다음 주에 프리뷰가 나오고 다다음 주에 새로 나온다고는 했는데 그거는 나오면은 제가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이거예요. 제가 제일 언급을 하고 싶었어. 아르티나의 장비 제작 이벤트. 이게 뭐냐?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정말 에픽세븐 이벤트 중에서 제일 좋은 거예요. 이게 뭐냐면 그냥 내가 원하는 옵션을 뽑을 수가 있어. 자, 일단 첫 번째, 원하는 세트를 선택을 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원하는 부위를 할 수 있어. 그러면 뭐다? 내가 최대한 안 도는 곳. 면역 세트가 일단 인기가 제일 많겠죠? 그리고 신발이나 목걸이나 반지, 그거 세 개 중에 하나 하시면 돼. 이렇게 처음에 세트를 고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부위를 골라. 근데 이 위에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밑에 거. 그 다음에 주 능력치, 내가 목걸이다, 치명 피해, 신발이다, 속도. 그 다음에 가차를 돌리면 됩니다. 그냥 계속 고를 수가 있어요. 확정하면은 이게 소환되는 거고, 그렇게 해가지고 장비 제작 내가 정말 원하는 거 만드시면 됩니다. 아, 뭐 여기 또 나와 있죠. 그 다음에 픽업, 어, 아까 언급 한번 하긴 했는데 해변의 벨로나, 해변의 벨로나 정말 좋아요. 바캉스 유피네는 솔직히 헤로나의 한 삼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
바사르 카운터 목적으로 출시가 된 캐릭터긴 한데, 근데 어... 이번 주에 그래도 밸런스 패치에서 한번 언급을 하면은 조금 제 편견이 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스트라제스요? 지킬 수 있으면은 이게 스트라제스의 평가, 일단은 바사르, 메테네, 제세, 메루리, 키세 이런 애들한테 좀 많이 약할 것 같아 이거는. 근데 내가 얘네들이 대처가 된다? 그러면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장 퍼지스랑 같이 쓰면은 공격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약간 누렁이 그 월샬로 쓰듯이 하면은 그렇게 좋을 것 같고, 근데 내가 그 조합이 잘 안된다? 그러면 반대로 제세를 내가 가져가. 그 다음에 공격력 감소를 걸어요. 그러면은 상대 공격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내 데미지가 더 세집니다. 그리고 삼스 쿨 타임이 일단은 오 턴이에요. 삼스 쿨 오 턴. 근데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삼스 돌 때마다 한 명씩 사라진다. 근데 얘 메리트는 이 스킬 효과 저항 무시, 그리고 버프 두 개 해제, 표적 무시는 절대 저항도 무시를 합니다. 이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심지어 뭐다? 소울번 쓰면 쿨 타임 없다. 근데 단점은 뭐다? 첫 턴을 못 잡을 수가 있다. 그래가지고 이런 애들이 좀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얘를 케어를 잘 해줘야 된다. 그래서 약간 컨셉은 약간 늑대 킬러? 상대가 이제 막 디엔 해가지고 유지를 한다? 그러면 스트라제스 가지고 그냥 이스 땅 하면은 그냥 치저 사라지고 공증 사라지고 그렇게 써도 되고, 그리고 조합은 조금 많이 탈 것 같다. 공증 버프, 그리고 스트라제스 보호해줄 덱. 약간 우리 옛날에 약간 그 장비 지키는 덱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불디카요. 이론상으로 불디카도 있긴 하네. 불디카도 포함이네요. 행동게이지 딱 하면서 쿨 타임 증가 걸어버리면 바보 되네. 아, 요즘 얘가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목걸이가 공격력 퍼센트 목걸이를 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개인적으로. 탱커는 되게 확실하게 녹인다. 그리고 성능은 나와서 한번 써봅시다.